저희가 기대치가 높다 보니까 저희 내부적으로나 외부적으로 좀 우승과 약간 멀어진 지 좀 됐는데 꼭 이번 시즌에는 우승 근처에 꼭 가보고 싶고 그런 시즌인 것 같습니다.
4연승 거두셨는데요. 승리 소감 말씀 부탁드립니다.
일단 4연승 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오늘 같은 경우는 전에 안 썼던 픽들도 자주 했는데 다 승리로 이어져서 더 뜻깊은 승리인 것 같습니다. 첫 판에는 일단은 초반에 이제 보시기에 되게 불리해 보이기도 하고 실제로 골드도 많이 밀렸을 것 같은데 그래도 조합대로 조합 컨셉 잘 살려서 4용으로 끝내는 것도 잘해서 만족스러웠던 것 같고, 이제 두 번째 판은 이제 바이가 초반에 탄력 받았을 때 그거 이용해서 바이 힘센 걸로 잘 굴렸던 것 같습니다.
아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생소한 픽일 수도 있는 아칼리를 1세트부터 선택을 하셨는데요. 제가 이번 시즌에 그 리그 전체 데이터를 보니까 거의 꺼낸 선수들이 없더라고요. 그 메이저 리그에는 아칼리를 선택하시게 된 이유와 배경이 궁금한데요.
네. 오늘 경기 전에 아칼리를 사실 준비했다기보다는 그냥 제가 레드 막pick이었는데 그 챔피언 9개들을 보고 우리 조합이랑 상대 조합 생각해서 이거 아칼리 각 너무 이쁘다고 해서 즉흥적으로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쇼메이커 선수가 생각했을 때 1세트의 그 ladder 막pick으로 봤을 때 어떤 것들이 내가 아칼리를 꺼내면 충분히 팀을 승리로 이끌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셨나요?
일단은 세주나 칼리랑 이제 용쌓기도 되게 용싸움이 아칼리가 센 편이라서 괜찮고, 사실 나르 상대 나르나 탈리아, 직스레오나 이런 챔프들이 아칼리가 헤르메스 샀을 때 상대방이 견제하기 쉽지 않다고 생각해서, 그리고 용할 때 이제 옆에 각 벌리는 사이드 센 챔프가 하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했던 것 같습니다.
네. 네. 각을 벌린다는 건 이제 진영을 짤 때 말씀하시는 건가요?
네.
보통 아칼리가 침착이 없으면 라인전 수행하기 굉장히 어렵다고들 하잖아요.
네.
이게 선택하신 이유가 뭐였을까요?
<laughs> 사실 이게 아칼리가 상대방을 좀 보고 저는 개인적으로 룬을 선택하는 편인데 좀 초반에 힘들겠다 싶으면 생명흡수 찍고 이게 방패, 도란 방패랑 제 생의바람이랑 생명흡수 기발 딱 4개로 좀 초반 버티는 느낌 나서 좋은 것 같아서 그렇게 하는데, 사실 원래 그래서 습관적으로 좀 생명흡수를 찍었다가 1초쯤에 제가 아, 탈리아 별로 안 힘들 것 같은데 하면서 침착으로 바꿨는데 저장이 안 돼가지고 그냥 생각 들고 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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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
침착, 그러니까 라인전에 여유 있으면 침착 뜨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네. 어떠세요? 그렇게 좀 의도치 않게 데이터를 하나 쌓아본 결과 다음에는 좀 변화를 주실까요?
네, 오늘 사실 탈리아가 그렇게 저를 압박하는 것도 없어서 침착 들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아요.
네.
일단은 이제 준비 기간이 길기도 했지만 사실 메타랄 게 좀 팀마다 해석하는 게 되게 다른 것 같고, 코르키, 트타, 주구장창 나오는 거 제외하면 다 비슷한 것 같아서 크게 준비하는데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아요.
뭐 스카너가 안 나오는 거 말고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.
네. 그렇다면 이제 미드만 놓고 봤을 때 어떠신가요? 말씀하신 것처럼 트타코르키 줄창 나오다가 거기서 약간 변주를 줘서 하나 자르거나 두 개 자르거나 하는 구도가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, 쇼메이커 선수는 이번 패치에서 미드 라인전의 구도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한데요.
오늘같이 좀 다양한 챔프들을 할 여지는 충분히 있는 것 같고, 트타코르키 나눠먹기 말고는 그게 두 개가 없어졌을 때 미드 티어 정리, 뭐 오리아나의 버프 이런 거 다 고려하면은 앞으로도 다양한 구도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쇼메이커 선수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같은 구도를 반복 숙달하는 것과 이제 새로운 것들을 좀 찾아내고 적용하는 것, 어떤 메타를 더 선호하세요?
저는 사실 좀 날먹하는 걸 좋아해서 약간 상대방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주류pick을 했으면 그거를 좀 저만 아는 좀 저만의 그런 챔프로 카운터 치는 걸 좋아해서, 이게 상대방이 대회 난이도에서 안 만나본 챔프를 만났을 때 좀 개인적으로 좀 플레이를 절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좀 구도 비틀기를 좋아하는 편인데, 뭐 근데 사실 어느 상황이든 프로게이머는 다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주류 구도도 굉장히 자신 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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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신 있는 것과 별개로 고착화해야 되는 게 좀 달갑진 않다.
이게 네, 뭐 사실 다양한 챔프 하면 좋으니까 좋은데 적 팀의 스타일이나 뭐 적 미드 라이너의 뭐 성향이나 선호도 이런 거 다 고려해서 얘 상대로는 이 구도가 좋고 얘 상대로는 이 구도 하는 게 좋고 뭐야 그런 거 다 고려해서 좀 의견 표출하는 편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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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경기 얘기를 안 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. 젠지와의 대결을 하게 됐습니다. 젠지 상대로 좀 어떤 각오로 준비하고 계신지 궁금한데요.
사실 못 이긴 지가 좀 오래돼서 꼭 한 번은 이겨보고 싶고, 광동이랑 이제 경기하는 것도 저희가 참고하겠지만 굉장히 약점 없는 팀이라고 생각해서 단단하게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근데 올 시즌에 사실 DK가 젠지를 정말 이제 턱 밑까지 추격했던 경우가 몇 번 있었는데요.
네.
쇼메이커 선수가 지난 경기들을 복귀해보면서 물론 이제 전력을 모두 오픈할 수는 없겠지만 이번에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노린다면 충분히 이길 수 있겠다 하는 것들이 있었을까요?
뭔가 턱 밑까진 갔는데 계속 한 끗 차이로 좀 계속 결국은 다 패배했다 보니까 이게 그 한 끗을 좁히는 게 쉽지 않다고 생각하고, 이번에는 좀 그래도 저희 팀이 전체적으로 체급이나 팀합이 많이 올라온 상태여서 약간 운영하는 것들이나 라인전에서만 크게 안 밀리면 저희 플레이 잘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.
올 시즌 이제 스프링 때도 좀 되게 성적이 그렇게 좋다고는 생각 안 해서 저희가 기대치가 높다 보니까 저희 내부적으로나 뭐 외부적으로 좀 우승과 약간 멀어진 지 좀 됐는데 꼭 이번 시즌에는 우승 근처에 꼭 가보고 싶고 그런 시즌인 것 같습니다.
개인의 목표 혹시 있으세요?
개인적 목표는 야외 무대에서 좀 팬분들과 함께 즐기고 싶어요. 야외 무대에서 큰 경기를 해본 적이 없어서 네, 그게 좀 아쉬웠어가지고.
네. 경주 가본 적 있으세요?
아니요.
<laughs> 이번에 가보시면 참 좋겠네요. 고생 많으셨습니다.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.